안녕하세요. 진흥교회 박충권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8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18장 찬양드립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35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 얼굴을 세일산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세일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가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내가 네 성읍들을 무너뜨리며 네가 황폐하게 되리니 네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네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에게 피를 만나게 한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네가 피를 미워하지 아니하였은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세일산이 황무지와 폐허가 되게 하여 그 위에 왕래하는 자를 다 끊을지라. 내가 그 죽임당한 자를 그 여러 산에 채우되 칼에 죽임당한 자를 내 여러 맷부리와 골짜기와 모든 시내에 엎드러지게 하고 너를 영원히 황폐하게 하여 내 성읍들에 다시는 거주하는 자가 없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네가 말하기를 이 두 민족과 두 땅은 다 내 것이며 내 기업이 되리라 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셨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그들을 미워하여 노하며 질투한 대로 내가 네게 행하여 너를 심판할 때에 그들이 나를 알게 하리라. 네가 이스라엘 산들을 가리켜 말하기를 저 산들이 황폐하였으므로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삼키게 되었다 하여 욕하는 모든 말을 나 여호와가 들은 줄을 네가 알리로다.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입으로 자랑하며 나를 대적하여 여러 가지로 말한 것을 내가 들었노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온 땅이 즐거워할 때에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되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폐함으로 내가 즐거워한 것 같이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리라. 세일산아, 너와 에돔 온 땅이 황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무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형제의 아픔에 공감하지 않는 태도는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회학자인 로드니 스타크가 쓴 기독교의 발흥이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인 스타크는 기독교와는 관계없는 사실 불신자입니다. 그런 그가 로마 제국에서 신흥 종교와 같았던 기독교가 어떻게 해서 300여 년 만에 그 엄청난 핍박 가운데서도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로마를 정복하고 지금까지 2000년 역사를 이어올 수 있었는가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결국 초대교회가 로마 제국을 점령한 것은 당시 두 차례에 걸쳐 일어난 대역병 때문이었다. 1차가 165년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시대에 전 제국의 3분의 1 정도가 천연두로 사망했고, 2차로 251년 알렉산드리아 인구 3분의 2가 사망할 정도로 엄청난 전염병이 있었다. 로마 사회나 기성 종교가 좌절하고 역병 앞에서 종교인들이 먼저 도망갔을 때 쌓여있던 시체들이 방치돼 주들이 병을 더 옮길 때 초대교회 교인들은 이를 다 정리하고 장례를 치렀다. 당시는 오늘날과 같이 의료가 그렇게 발달한 때가 아니었습니다. 전염병은 이교도를 믿는 로마 사람뿐만 아니라 기독교를 믿는 크리스천을 가리지 않고 무차별적으로 공격했습니다. 이때 종교 지도자와 돈 많은 제국의 사람들은 전염병이 이 로마 제국에 돌자 안전지대를 찾아 다 달아났습니다. 결국 남은 사람들은 도망갈 힘도 그리고 돈도 없는 그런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남은 사람들은 서로에 대한 경계의식을 풀지 못했습니다. 전염병이 걸린 감염자와의 접촉을 극도로 피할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때 초대교회의 교부였던 키프리안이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가 단지 그리스도인만을 소중히 여기고 우리끼리만 자비를 베푼다면 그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관용을 베푸신 것 같이 관용을 베풀자. 원수도 사랑하자. 주님께서 권고하신 대로 핍박하는 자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자. 교부 키프리안의 이러한 설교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 역시 두려움이 있었지만 그들은 두려움을 선택하기보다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사랑의 실천을 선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시신을 거두어 장례를 치러주었고 병든 자와 노약자들을 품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자신을 핍박하던 이교도들에게 복수로 대응하지 않고 그들에게도 사랑을 실천했던 것입니다. 이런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로마 제국의 사람들은 파라볼라노이라는 별명을 그리스도인들에게 붙여줬습니다. 그 뜻은 위험을 무릅쓰는 자라는 뜻입니다. 저는 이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형제의 아픔에 공감하지 않는 태도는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정했는데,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자신의 가족이 되었든 또는 어떤 이웃이 되었든 아니면 우리 진흥교회 공동체 안에 지체들이 되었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고통을 받게 될 때를 우리가 우리 눈으로 목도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경우에 놓이게 될 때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가 자신의 얼굴을 세일산으로 향하여 예언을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2절이지요. 인자야, 네 얼굴을 세일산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세일산은 이스라엘의 형제 나라 에돔을 의미합니다. 에돔이 형제의 나라라고 제가 표현한 이유는 이스라엘은 야곱의 후손이라고 한다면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갑자기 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에돔 나라에 대한 예언을 하라고 하실까요? 이유는 에돔은 이스라엘 형제의 나라이면서도 바벨론이 이 이스라엘, 특히 예루살렘을 공격할 때에 이스라엘을 도와준 게 아니고 오히려 그 약탈에 함께 참여했고 형제의 파멸을 동정하기보다 곤경에 빠진 이스라엘을 바벨론, 즉 적에게 넘겨주기까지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5절에 기록하고 있지요. 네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형제의 아픔이 내게 기쁨이 되고 형제의 실패를 등에 업고 오히려 자신이 더 잘 되기를 바란다면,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영적인 에돔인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에돔은 이스라엘의 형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가슴 아프게도 바벨론의 침공이라는 국가적인 이 대재난 앞에서 에돔은 자신의 형제 나라 이스라엘을 도와주기는커녕 바벨론을 도와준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은 오늘날 안타깝게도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나타납니다. 바로 누가복음 15장에 등장하는 맏아들의 영성을 가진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맏아들은 탕자인 자신의 동생이 실패자가 되어 집으로 돌아왔을 때 동생을 받아들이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맏아들은 아버지가 둘째 아들을 위해 살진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베풀 때 노하여, 성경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노하여 아버지가 베푼 잔치에 들어가는 것도 거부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아버지를 향해 분노의 마음을 쏟아내지요. 누가복음 15장 29절로 30절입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맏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몰라도 철저히 몰랐습니다. 그러다 보니 동생에 대한 불평과 원망을 넘어 아버지를 정면으로 대적하게 된 겁니다. 그는 하나님을 따르는 자리에 서기보다 사탄을 따르는 자리에 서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이러한 맏아들의 모습은 사실 누가복음 15장에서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가 하면 바로 모든 세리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었던 주님의 모습을 거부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맏아들이 아버지 집을 떠나지 않고 살았던 것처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동생처럼 성전을 떠나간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떤 식의 삶을 살고 있었는가? 바로 실패자의 인생은 자신이 실패자의 인생을 살았기에 동정해주거나 돌봐줄 필요가 없다는 식의 태도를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영적 에돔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각종 위기와 각종 힘든 일들이 원하지 않지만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위기와 힘든 일들이 발생할 때 그리스도인들조차 파라볼라노이, 즉 위험을 무릅쓰는 자가 되기보다 불평과 원망을 선택하며 이 위기가 왜 일어났는지, 이 위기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마치 도끼 눈을 뜬 채 공격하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오히려 나의 생각과 결정은 100% 옳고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결정을 한 사람은 100% 틀렸다고 비난의 화살을 쏘아댑니다. 이는 맏아들의 마음이고 예수님까지도 공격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마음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할 모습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늘 본문 6절과 9절을 보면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즉 그렇게 행동했던 에돔에게 이렇게 기록합니다. 6절 9절이지요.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에게 피를 만나게 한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네가 피를 미워하지 아니하였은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9절이지요. 너를 영원히 황폐하게 하여 네 성읍들에 다시는 거주하는 자가 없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마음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무엇이지요? 문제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기보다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빨리 답을 내어놓으라고 윽박지르기보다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죽음의 말을 내뱉기보다 생명을 말로 세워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음을 선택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있으신가요? 탕자는 나와 상관없는 사람이다. 혹시 그런 생각을 가진 분이 있나요? 아닙니다. 탕자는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탕자의 모습은 죄로 물든 우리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투영합니다. 2000년 전 당시의 시대 문화적으로 볼 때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아버지의 재산을 요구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무례한 요구를 하였고 아버지가 재산을 주자 다시는 아버지를 안 볼 것처럼 먼 타국으로 떠나가 버렸습니다. 탕자는 먼 타국에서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 결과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하게 됩니다. 성경은 둘째 아들의 비참함을 보여줍니다. 그의 곁에 있던 수많은 친구들과 여자들이 다 떠나버렸고 굶주림을 버티지 못한 이 탕자는 결국 유대인들이 터부시하는 돼지를 치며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려 했지만 그 열매마저 주는 사람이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실패한 탕자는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아버지는 실패하여 돌아오는 아들을 그 먼 거리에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그를 측은히 여기며 달려가 그 더러운 아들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며 아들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바로 이 아버지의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원망하고 비난할 이유를 찾으면 끊임없이 원망하고 비난할 이유가 있고 그런 이유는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때 무한정 용서하고 받아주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너도 나도 내 것을 찾을 때 당연히 가질 수 있는 것까지도 과감하게 포기하는 아버지의 영성이 필요합니다. 코로나 19로 인한 이 위기가 언제 끝날까요? 이 위기를 생각하면 답이 잘 안 보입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삶도 희망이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 엄청난 일을 벌인 이 신천지 집단을 생각하면 때로 화가 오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때 우리는 그 속에 빠진 사람을 긍휼과 사랑의 눈으로 보아야 합니다. 2000년 전 전염병의 위기 가운데에서 파라볼라노이 그리스도인이 해답이었듯이 우리 성도들이 파라볼라노이 위협을 무릅쓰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돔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다시 살펴보고 우리가 어떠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분명히 에돔은 이스라엘과 형제 나라였습니다. 맏아들도 동생의 친형이었습니다. 그런데 동생의 실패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 전혀 없었고 자기 자신의 이익만 계산했던 맏아들과 같이 에돔의 모습이 그랬습니다. 바벨론의 침공 앞에서 형제 나라 이스라엘을 외면했고 오히려 바벨론의 편을 들어 형제를 죽이고 피를 흘리는데 같이 동조하는 에돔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한 지체요 한 형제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작은 어떤 서운함 때문에 내 형제와 내 자매를, 내 가족을 향하여 피를 흘리게 하는 일은 하고 있지 않는지, 원망하고 미워하고 그렇게 시기하며 살고 있지는 않았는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영성을 가슴에 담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